자, 오늘은 일단은 미국장이 바닥을 찍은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자, 어저께 마이너스로 출발했다가 들어 올렸는데 국제유가는 마이너스로 가다가 조금 다시 상승을 했어요. 0.7%. 그래서 81불까지 떨어졌다가 85.73불로 지금 거래를 어저께 마감을 했고요. 비트코인은 2600까지 갔다가 2700으로 다시 올라왔고요. 미국 주택 시장이 9개월째 연속 하락을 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왔고요. 국제결제은행 BIS에서 금리 인상을 강력하게 지지한다. 이 또라이 같은 소리 생각하고 있어요. 한다는 소리를 했고요. 미국 IPO 상장 기업들이 지금 238일째 IPO가 가뭄이다, 없다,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IPO 신청 들어가는 애들도 눈치 보고 있죠. 바닥이 찍고 들어 올리는 시장에서 IPO 신청해서 상장하려고 그렇게 눈치를 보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테슬라가 중국의 상하이의 공장을 증설을 완공했다. 주간 2만여 대 생산 라인을 구축했다. 이런 뉴스가 나왔고요. 자, 국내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54.74로 감소됐다. 물량이 좀 줄었다. 이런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수출이 좀 많이 줄었다는 뭐 이런 보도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줄었다, 수출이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자, 여름 시즌이니까 여름에는 아무래도 수출이 좀 줄어요. 보통 1분기, 3분기, 4분기 이때가 항상 수출 시즌이고 2분기 때는 조금 힘이 약하다, 수출이. 그런 부분 항상 매년 발표되는 얘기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국토부에서 모빌리티 혁신 로드맵을 발표했어요. 뭐 또 과거에 얘기 나왔던 거 또인데 어떤 거냐, 자율주행, 도심항공, 드론 택배. 3년 뒤에 버스를 완전 자율 버스를 운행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지금 뉴스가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제 국내 기업들 이제 배당금 있는 기업들 배당금 제도를 좀 개편을 추진하겠다, 정부에서. 배당금 규모 결정 후 주주 확정, 주주 배당금을 연초를 정해서 한 달 내 지급, 선진국 방법으로 택하겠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고요. 그리고 요새 극장이 코로나 이전으로 약 90% 왔다. 코로나 이전에 90% 수준으로 회복이 됐다. 그래서 극장들이 지금 다시 운영에 이익이 지금 모멘텀이 나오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고요. 쏘카가 20일 보호예수 물량이 197만 주가 이제 쏟아져 나올 것 같아요. 이제 20일 날 197만 주를 해제한다는 뉴스가 나왔고요. LNK 바이오라는 회사에서 신제품이 지금 미국에서 좀 판매를 조금 호조가 보이나 봐요. 임플란트나 척추, 그러니까 의료기기인데, 이런 부분에서 쓰이는 제품인데, 수술할 때 필요한 도구로서 굉장히 효율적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OECD 국가 중에 우리나라가 지금 물가 상승률이 4.8에서 5.2까지 갈 수도 있다라고 지금 상향으로 나온 뉴스가 나왔고요. 자, 원달러 환율은 1393원, 1400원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부러졌다는 거, 환율도 이제 거진 꼭지점이 왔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이버 카카오가 지금 신저가 꼭대기를 지속적으로 내려온다는 그런 뉴스가 나왔고 4일 연속 지금 하락하고 있다. 자, 시간에는요, 국토부에서 지금 로드맵을 얘기한 지금 자율주행, 전기차, 드론, 그 다음에 중국에서 알루미늄 생산을 좀 줄인다는 축소 얘기로 알루미늄 관련 기업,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일본하고 지금 대만이 지진하고 태풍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죠. 그래서 재해복구 관련 주들이 움직임이 시간에 있었다라는 걸 알고 계시고요. 자, 우리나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미국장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돌아갔기 때문에 우리는 아예 아침부터 플러스로 돌아갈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습니다. 그렇게 아시고요. 시장은 오늘부터 좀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